미국 주식이 좀 뜨면 아, 이거 어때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저 진짜 자신 있어요. 안녕하세요, 고종훈입니다. 투자를 하면서 느낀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간절할수록 부자가 되지 못한다. 투자를 하다 보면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또 그 사람들의 질문을 듣게 되고 그 질문에 답을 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기도 합니다. 참 논쟁이 많은 주제죠. 올라갈 때는 이 사람의 이야기가 맞았다가 또 떨어질 때는 이 사람의 이야기가 틀리게 되는 것 도 흔한 일입니다. 그리고 주제들도 지속적으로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부동산이 상승기일 때는 부동산에 대한 질문도 많고, 뭐 최근에 주식이나 비트코인이나 미국 주식이나 그런 종목들이 상승장에 들어갔을 때는 또 그런 질문에 대한 답과 이야기들이 많죠. 최근에 어떤 모임에 가면 부동산 이야기는 사실 묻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고압적인 분위기도 있고 저번 상승장을 좀 겪고 나서 젊으신 분들은 여기에 대한 현타가 많이 와서 관심은 있지만 사실 실현 가능하고 좀 더 접근성 있는 주식이나 비트코인에 관한 질문과 이야기들이 많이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모든 투자에서 조급함은 정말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동산은 사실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게 느리잖아요. 하지만 부동산을 제외한 다른 종목들은 되게 빠르죠. 핸드폰만 있어도 사고 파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 기준과 원칙이 없다면 남들의 이야기에 더 휩쓸릴 수가 있어요. 꼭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되게 막 급하신 분들이 어디에나 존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미국 주식이 좀 뜨면 아, 이거 어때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저 진짜 자신 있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부동산 같은 경우도 상승기 때는 그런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법과 기술만 알려주십시오. 전 무조건 마인드가 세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제 주변에 부동산으로 돈을 잘 벌고 계시는 아주머니 한 분이 계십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경매 낙찰을 많이 받지 않습니다. 일 년에 한 건, 이 년에 한 건 제대로 된 것들을 받는다. 아파트를 받으시는 분인데 조급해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수익 같은 경우도 뭐 매년 혹은 이 년에 한 번씩 이억이나 일억 정도는 항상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는 편. 저는 이분이 조급하지 않은 이유는 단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건 경험인데요. 자기가 자기에 대한 믿음이 좀 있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하는 방식으로 지속을 하다 보면 돈을 벌게 되니까, 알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억울할 수도 있지만 이분께서 화장품 영업 하시거든요. 제가 이야기를 좀 듣고 나눠보니까 그 화장품 업계에서도 거의 전국에서 일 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궁금하니까 비법을 물어봤죠. 어떻게 경매에서도 돈을 벌고 하시는 일에서도 일, 이 등을 다툴 수 있습니까? 그분께서 하시는 일도 노는 것처럼 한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경매에서 분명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고, 사실 이분은 경매도 노는 것처럼 여행 가듯이 합니다. 가족이랑 뭔가 일정을 짜서 그곳으로 여행을 가는데 오전에 잠깐 입찰을 가고 스케줄에 넣는 거죠. 그리고 떨어지면 가족들과 여행을 하고 다시 돌아오고, 그래도 조급함이 없는 건 아까 얘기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경매에서 돈을 벌게 되니까 지금 하는 본업에서도 여유가 생기고 그 여유는 마음에 대한 조급함을 많이 내려놓게 만들어주고 유리한 포지션에 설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가정도 행복합니다. 이 지금 하는 투자와 그리고 하는 본업이 잘 되다 보니까 가정이 행복해요. 근데 반대 경우도 있죠. 이제 경매를 예를 들면 경매 같은 경우 이분의 잘못은 없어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조금 서툰 마음 그리고 빨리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성급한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결과가 안 좋아졌다면 이건 분명 본업에도 영향을 끼치고 투자와 본업이 흔들린다면 가정도 불안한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항상 투자에는 트렌드라는 게 있고 지금 아니면 돈을 못 벌 것 같은 그런 기분도 저도 분명히 느껴봤기 때문에 공감은 하지만 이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마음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최근에 미국 주식이랑 비트코인 막 올라갔을 때도 좀 조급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저는 부동산에 대한 경험이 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관심, 그 관심을 좀 공부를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갔었던 거고, 또 제 친구들 중에서도 관심은 저랑 동일하게 갖게 됐지만 그냥 실행을 하는 친구들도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관심을 갖는 건 언제나 좋지만 이 관심을 바로 실행으로 만들지 말고 이걸 공부로 한번 발전시켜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저도 많이 공부하고 그 공부한 내용들 이야기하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